일종을 고쳐 희생시켜가지고 나라를 찾으려고 할 때 이스라엘 민족 창건을 하여 하나님의 뜻 가운데 보게 될 때는 야곱 가정을 세워가지고 야곱 가정에 반대되는 모든 가정을 제압시켜가지고 주체국으로서 끌어나오지 않을 수 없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권을 중심 삼고 예수가 와가지고는 말이야, 로마 제국 앞에 압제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야 속국이 돼가지고 비참하니 하나님 대해서 복수를 해주소, 해방을 해주소. 해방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하게 된단 말이야. 로마 나라 대신 세계를 자기들이 지배하겠다. 이거 틀렸다는 거야. 이거 틀렸다. 축복을 해주거든 메시아가 오거든 메시아 중심 삼아가 이스라엘 나라를 중심 삼고 세계를 제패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나라와 메시아가 하나 돼가지고 세계를 구하겠다 할 때에 하나님의 취할 수 양면이 되는 편, 이스라엘 편만이 아니고 왼쪽이 없어. 이스라엘 민족을 세운 것은, 이스라엘 나라를 세운 것은 세계를 구하면서. 아시겠어요? 그러면 예수가 이 땅에 와가지고 할 뭐냐면은 세계를 구할 텐데 이스라엘 나라 꼴 앞에 희생됐다. 세계를 갈 길을 잃어버렸어. 그러니 다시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오시는 주님이 가야 할 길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나라 재편성이 아니야. 세계를 재편성해가지고 세계를 다 자기 통치권 내에 집어넣으면 그 예수의 사상이 가야 할 방향성 목표가 뭐냐? 이 세계의 통일왕국을 만드는 것만이야. 아니! 영계에 있는 지역을 해방해야 돼. 영계의 지역 해방해가지고 뭐랄 것이냐? 애절한 복귀의 섭리를 추진세운 하나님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으니 하나님을 해방해야 돼. 자식이 부모의 뜻을 이루어주는 것은 부모 뜻을 이루어주게 될 때 부모가 뜻을 품은 곳에 해방을 받는 거야. 그 부모는 일적이 국가 앞에 번창하고 세계 앞에 드러나기를 바라는 것이 부모들이 소원하는 이야기야. 안 그래요? 대한민국도 세계 중심되고 싶어요. 세계 가운데 한 나라가 되고 싶어요. 아까 말했지? 전부 다 중심되고 싶다고. 대한민국 나라가 세계 중심이 되고 싶어.
중심되기 위한 거야. 중심되려면 중심될 수 있는 무슨 중심되기 위해서는 내가 세계 앞에 인연을 맺고 그 세계가 나를 밀어줘야만 중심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 들어가야 돼요. 어느 날 통일교 문총재는 뭐라는 사람이요? 내 뭐라는 사람이야? 요즘 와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이야? 예? 이제 문제는 애절한 복귀의 길이라고 해서 뜻의 길이라고 했어요. 뜻의 길을 어떻게 완성시키냐 하는 문제가 모든 종교들이 의무야. 그러면 통일교라는 것이 뭐냐? 이 종교 전체를 하반 종교다. 하반 종교의 전체. 그 전체의 하반 종교의 목적이 뭐냐? 인류 해방과 하나님을 해방해야 돼. 인류 해방과 하나님을 해방해가지고 하나님을 모셔드리고 인류를 전부 다 한자리에 모셔드려가지고 전부 다 아까 말한 회개자리에서 종횡의 기점을 역사 이래에 비로소 회개자리에서 상으로 가는 길, 하로 가는 수직으로 통할 수 있는 길, 횡으로 90각도에 통할 수 있는 남자 여자의 길, 그 다음에 전후를 중심 삼고 자기 형제와 나라와 세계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공식적인 길을 꽁꽁 묶어놓을 수 있는 기점을 마련하지 않고는 세계건 무엇이건 출발했다 요사설가 다 깨더라. 그래서 통일교에서 말하기를 정적인 부모가 하나님이라 할 때는 횡적인 90각도를 갖출 수 있는 지상위에 본연의 회개자리에 사랑을 중상 엉클어질 수 있는 그 기점자리에 서야 될 것을 얘기할 때에 참된 하나님, 참된 부모, 참된 사랑의 논리가 여기에서 발발 출발하는 것이다. 알싸 모를싸. 그러면 참부모의 뜻이 뭐야? 인류를 사랑으로 다시 품어서 놔줘야 돼. 재창조가 그렇지 않아. 재창조가 쌍떼기 싸버렸으니까 이걸 다시 품어가지고 다시 해산해야 돼. 해산하려니 내 복주에 품길 그 사람을 품기기 위해서 정성을 들여야 하고 품어가져가지고 그 잘하기 위해 정성을 들여야 되고 잘해가지고 나아가지고 정성을 3세를 거쳐서 순환길을 거치면서 가야 할 것이 부모의 길이지만큼 통일교의 문총재와 어머님은 그런 참부모의 자리에 있을 때면 그런 길을 가야 돼요.